수어야 뭐하니? 안녕하세요. 이정현입니다. 벌써 사월이네요. 이번 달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월 구일 청각장애인 통역사 시험이 있습니다. 시험에 도전하시는 회원분들 파이팅! 농아인 문화복지교육이 시작됩니다. 이번 교육은 커피를 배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선착순 네 명이고 교육기간은 사월 십팔일, 이십일, 이십오일, 이십칠일 총 사 회 진행됩니다. 자세한 공지는 추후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월 삼십일 토요일 장애인 주간 문화탐방이 있습니다. 오랜만에 회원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문화탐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양평으로 갈 예정이며 사월 삼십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출발합니다. 꼭 복지카드 가지고 오세요. 사월 이십일일 목요일 십사 시 배리어프리. 이천이십이 년 배리어프리가 시작됩니다. 신청 기간과 자세한 내용은 밴드에 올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첫 시작이니만큼 많은 회원분들과 같이 영화 보고 싶습니다. 많이 참석해주세요. 이천이십이 년 어르신 건강교실이 시작됩니다. 어르신 건강교실은 사월 십이일, 십오일 십사 시부터 십육 시까지 준비했습니다. 수업은 라탄공예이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여덟 분이 참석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장애인의 날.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올해 모범 장애인의 상은 이미자 회원, 유공자상은 강미라 이사가 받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회원 여러분, 정보 놓치는 일 없도록 꼭 영상 잘 확인해주세요. 그럼 저희는 오월 소식을 가지고 오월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